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또 미국에서 저기 새로운 동전이 발행돼서 영상 찍어봅니다. 예, 저기 아메리카 이노베이션 두 번째 동전이 들어왔습니다. 네네. 제가 오픈 한번 해볼게요. 요 가위는 귀여운 가위인데 드림 세계 화폐에서 협찬해 주셔가지고 요 가위로 이렇게 잘라 쓰고요. 나중에 저기 자루 열 때 한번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은 가위가 또 의외로 이렇게 유용하고요. 예. 미국은 포장이 정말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저기 파손의 위험은 없습니다. 예. 짜라락 열면 이렇게 송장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래서 여기를 이제 이렇게 뜯어버리면 짜잔, 100달러. 아우, 요즘 환율이 엄청 세죠. 100달러 아메리칸 이노베이션 그 동전이고요. 예. 아메리카 이노베이션 코인백 미시간주입니다. 미시간주. 예. 빨간색은 덴버 조폐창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끝을 열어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마감이 좀 잘 되어 있어서 손으로도 이렇게 당기면 풀릴 듯 합니다. 원래는 저 가위로 끝을 이쁘게 싹 잘라 가지고 오픈하면은 이렇게 쌀자루처럼 풀리고요. 동전은 이렇게 쏟으면 되는데, 일단은 제가 홀더 처리하는 이쪽에 한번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황금 같은 동전이, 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네. 골든 코인이라고 하고요. 예, 저기 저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골든 코인입니다. 네네. 요즘 금값이 높지만 금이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 예, 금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기 때문에 골든 코인입니다.
아메리칸 이노베이션은 2032년까지 매년 4개씩 들어오고요. 예. 요렇게 이제 이번에 나온 건 요즘 이제 미국과의 관세 전쟁으로 미국에 이제 공장을 많이 짓기로 했죠. 현대자동차가 한국에 공장을 짓듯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자동차를 조립하는, 보시면 미시간 Auto Assembly Line, 이렇게 되어 있죠. 아메리카 이노베이션. 정말 디테일하게 자동차를 조립하는 미국의 이제 공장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이게 미국의 혁신을 나타내고요. 아메리칸 이노베이션 동전입니다. 네네. 좀 디테일한 내용을 보자면, 일단은 사진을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nited States of America. 자동차를 이렇게 조립하는 모습이 정말 디테일하게 나와 있죠. 예. 사람 3명이 이렇게 이제 하고 있고요. 예. 보시면 미시간 Auto Assembly Line 되어 있고, 여기 RS는 무슨 표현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RS. 이거는 뭐 이제 기본적으로 동전 2025년 두 번째입니다. 미시간 아메리카 이노베이션 동전 뒷면은 자동차 노동자 팀이 자동차 캡을 제자리에 내리는 1930년대 조립 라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1930년도에 자동차를 자동차 캡에 내리는 장면을 나타내었습니다. 예, 보시면 3명의 노동자가 이렇게 있는 걸로 나와 있고, 자동차를 이렇게 내리는 모습. 미국은 벌써 전기 자동차를 예전부터 만들었었고, 예, 그냥 엔진 라인도 이렇게 만들고 있지만, 어쨌든 미국은 다시 이제 미시간 주가 또 자동차 산업의 메카가 되겠죠. 예, 현대 자동차도 미국에 이제 공장을 짓기로 했고요. 자동차는 정말 혁신이 살아있는 기계입니다. 네네. 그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즘 환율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이 동전도 이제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최근에 이제 1400 한 10원, 20원으로 좀 내리긴 했는데, 다행입니다. 예, 저도 이제 그 환전했던 지폐를 다시 재환전했는데, 지지난주에 환전해서 지금보다 좀 높을 때 환전했지만, 100만원 환전한 게 95만원이 돼버리더라고요. 예. 환전에 환전을 하면 손실이 좀 있습니다. 네네. 요 동전 살짝 이쪽에 바퀴 쪽이 노란색이 변색 비슷하게 보이긴 한데 변색은 아니고요. 좀 약간 그렇습니다. 요건 제가 홀더 처리해서 제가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요즘에 홀더가 이게 없어서, 아, 홀더가 아니죠. 저기 그 폴더. 아메리카 이노베이션 폴더를 구하시는 구독자랑 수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도 예전에 엄청 많이 수입해서 그 소화가 안 돼가지고 그냥 다 드렸었는데, 지금 오히려 그 두 권 가지신 분이 더 모으고 싶다고 하는데 아메리카 이노베이션 폴더 자체가 지금 귀합니다. 예, 구할 수가 없는데 혹시 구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고 연락 주시거나 뭐 글로벌 이런 데 이제 전화 주시면 제가 두 권 정도 그 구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혹시 있으신 분들은 좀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꼭 구하고 싶은데 두 권만 따로 수입하기에는 너무 가격이 비싸져가지고 여튼 그때 제가 10,000원에 다 분양했던 것 같은데 한 15,000원이라도 드릴 수는 있는데 어쨌든 있으신 분은 좀 연락 주시고요. 잠깐 폴더 보내드릴게요. 짜잔, 요게 이제 아메리카 이노베이션 폴더입니다. 예, 보시면 2018년도부터 2032년도까지고 2018년도에는 요렇게 하나만 제일 위에 보시면 2018년도 하나 나오고 그 뒤로 매년 4개씩 나오고 있습니다. 예. 보면 볼수록 좀 이뻐가지고 이렇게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네네. 예, 지난번에 그 배, 그 전자 바다 지도를 만들었던 전함을 만들었던 분이 나와 있고, 오늘은 이 두 번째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자자.
요걸 요렇게 넣고 꾹 누르시면 됩니다. 네네. 이렇게 꾹 누르시면 되게 이쁘죠? 옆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옆으로 해야지 좀 더 잘 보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빛이 좀 들어가면서 여기 노출돼서 좀 변색은 오긴 하는데 자연스러운 변색이라, 예. 이번에는 미시간주 자동차를 넣었고요. 지난번에는 아칸사스주, 예, 전투함 지도를 그리신 분을 혁신으로 나타내었고요. 요렇게 이제 매년 이렇게 4개씩 나오고 2027년, 2032년도까지 꾸준히 나옵니다. 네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첫 번째 해에 조지 워싱턴 장군의 이제 사인이 있는 동전이 첫 번째 동전이고, 초판이라고 하겠죠. 첫 번째 동전. 여기 뭐 전자 현미경, 에디슨의 그 전구, 뭐 목화솜도 있고, 여기 이제 그 메릴랜드 주에서 이제 그 우주 현미경이죠. 현미경이 아니라 우주, 뭐라 그러더라 이거를, telescope. 아, 험블 망원경, Hubble telescope, 예, 우주 그 망원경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벨의 전화기 모양, 예. 이거는 뭐 기하학. 그리고 요즘 뭐 위에는 열차, 밑에는 자동차 가는 그런 혁신. 그리고 이제 운하, 예, 이거 운하는 이제 뉴욕에도 운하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네. 그리고 그 레디 플레이어 원 게임 있죠. 게임 문화가 있고, 보드 타는 거, 뭐 여기 기타, 그리고 여기 그 테네시 주는 그 전봇대를 혁신으로 했어요. 혁신. 전기를 사용할 때 전봇대로 혁신적인 전기를 전달시켰고, 그리고 지하철 노동자, 그 다음에 히긴스 보트, 보트 착륙정이죠. 예, 그리고 요거는 인디애나주의 이제 클래식 자동차 디자인. 그리고 이 간 이식 수술한 게 있고, 이병헌 님이 되게 좋아하셨죠. 간 이식 수술을 나타내는 혁신. 그 다음에 쇠쟁기, 그 다음에 V로켓, 그 다음에 제세동기, 그 다음에 농업박사, 그리고 이거 바다의 전자지도, 그리고 요거는 이제 미시간주의 자동차 조립 라인. 이렇게 미국을 나타내는 개성 있는 디자인들이 이렇게 아메리카 이노베이션으로 있습니다. 다 2032년도까지 다 모으려면 마지막 모던 마리아나 아일랜드, 예, 노던, 북마리아나 제도가 마지막 혁신이 될 텐데, 마리아나의 그 해구 탐사, 그 마리아나 해구가 우리나라에, 저기 전 세계에서 가장 깊은 해구라고 하는데, 그거를 탐험하는 탐사선 같은 걸 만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어쨌든 미국의 재밌는 이야기들을 동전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아메리카 이노베이션 두 번째, 이번에 미시간주 동전 소개시켜 드렸고요. 최근에 이제 금리가 내리고 오늘은 뭐 금리 동결했지만 금리는 조금씩 내려서 좀 나아지고 있고 환율도 조금 내렸습니다. 예, 저도 미국 동전 수입하는데 환율은 참 큰 영향을 끼치는 듯 합니다. 제가 이거 분양은 이제 뭐 글로벌 수집밴드나 저기 그 1090에 보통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어떤 4,000원씩에 5개 분양을 하고 있고, 뭐 내후년 지나게 되면 이제 개당 5,000원씩으로 다시 분양하겠지만, 어쨌든 처음 나왔을 때 여러분들과 함께 수집한다는 마음으로 벌크 형식으로 저기 분양하고 있으니까 제가 분양가를 올리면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점점 재밌어지긴 하고 2032년이 금방 올 듯 합니다. 그리고 우먼 쿼터는 올해 이제 3개만 더 나오면 끝나니까요. 우먼 쿼터 수집은 끝나는 시원스러운 해가 될 듯 하고요. 예. 미국 동전들은 매년 새롭게 나오기 때문에 공부하고 배울 수 있는 그런 수집인 것 같습니다. 예, 미국 동전 뭐 인기가 없지만 그 대신 비싸지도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함께 저랑 계속 모아보시죠. 예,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모르면 사지 말자. 동묘라이브는 요즘 잘 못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뭐 그 가게 위치 바뀌신 분도 있고 한데, 다음에 한번 또 기회가 되면 가볍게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